어, 국민기초생활보장법은 아이엠에프라고 하는 국민경제적 위기와 관련이 있습니다. 대량 실업 위기가 되니까 능력이 있어도 일자리가 없지 않습니까? 근로 능력과 상관없이 기초생활보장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사회적 배경과 관련이 있습니다. 또 하나 이런 사회 경제적 배경 외에 국민들의 인식이 이제 복지 수급권도 그냥 국가에서 주는 시혜가 아니라 사회적인 권리다라고 하는 이런 인식들이 점차 번져나갔고 이런 것들이 사회운동으로까지 번져나가게 됐습니다. 다른 하나는 이제 아이엠에프 위기 당시에 사회통합이 굉장히 중요한 과제였는데 이런 사회통합을 위한 사회적 결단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기초생활보장법을 만들 때도 뭐 다른 큰 사업들과 마찬가지로 매일 밤새는 게 사실은 기억에 제일 많이 남고요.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 삼천 명을 확보하는 걸 두고 부처 간의 이견이 어마어마하게 컸습니다. 부처 회의를 하는데 국장들 사이에 거의 멱살 잡기 직전까지 갔고, 어, 문을 뻥 차고 이렇게 나가는 그런 사, 상황들도 있었고요. 사회적으로 워낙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어서 법안을 심의를 하는데 그 심의 이전에 사무관하고 국회의원하고 앉아서 미리 다 조율을 하는, 그때 당시로는 좀 살벌했지만 지금으로 회상을 하면 좀 재밌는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잔여적인 복지에서 이런 복지국가로 나아가는 패러다임이 변화하는 첫 번째 사업으로서 의의가 큰데 사무관으로서 담당했다는 데 굉장히 큰 보람을 느끼고요. 이런 사업들이 이제 모태가 돼서 다른 이제 큼직큼직한 복지 사업들이 이제 계속 전개가 되었는데, 이제는 복, 일본보다 복지가 앞서 나가는 그런 평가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 이런 제도들을 배우러 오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고 보람을 많이 느꼈고 그렇습니다.